안녕하세요. 김시온입니다. 오늘은 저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의 미국에서의 삶과 하나님의 계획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가족들과 떨어져서 홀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방학 때마다 한국에 방문해서 아버지가 하시는 구사업도 돕고 가족들과 짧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방학 때 가족들과 지내던 어느 날 아버지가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시온아, 너가 피아노를 잘 친다고 다 알리고 다니는 것보다 피아노를 못 친다고 겸손하게 말하다가 갑자기 멋지게 치면 얼마나 멋지겠냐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저에게 겸손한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제가 높아지려는 게 아니라 낮아지게 해주세요. 무언가에 홀린 듯 하루하루를 겸손하게 살아야겠다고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대학교 1학년이 되었을 때 콕푸드에서 일정 기간 일을 하면 영주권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많은 어른들에게 응원을 받으며 하루하루를 힘들게 견뎌가며 일하였습니다. 그러나 영주권이 나오지 않는 시간이 길어지자 점점 지쳐가게 되고 저에게는 공장이라는 일이 힘들었는지 결석을 자주 하게 되었고 회사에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가족들과 떨어져 지내는 외로움과 여러 힘든 과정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욕하는 것 같아 집 밖을 나가는 것이 점점 두려웠습니다. 나의 마음은 점점 부정적으로 변하였고 자존감마저 낮아졌습니다. 사람들 앞에 내세울 것 하나 없는 나 자신을 보게 되었고 마음속에 모든 것을 미워하는 마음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왜 힘든 상황에 저를 내버려 두시나요? 저는 지금 하나님도 미워지고 저를 여기까지 오게 한 부모님도 미워지고 제 자신도 미워지고 모든 것들이 다 미워져요. 이렇게 미워하는 마음에 기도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모든 것들이 나의 잘못인 것 같아서 한순간 모든 걸 끝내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백수로 1년을 지내게 되었고 교회에서 봉사하면서 하나님은 저에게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셨고 사람들을 통해 저의 마음을 회복시키시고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겸손하게 하려고 가장 낮은 곳까지 낮추었다는 생각과 나의 기도를 한 번도 들어주시지 않은 적이 없구나. 이런 힘든 시간과 어려운 상황을 통해 나를 낮은 곳까지 경험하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구나. 나를 연단시키시고 성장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셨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신시내티 한인 장로교회의 많은 분들을 통해 하나님은 나를 빚어가셨습니다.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 교회의 모든 사람들을 통해 가장 낮은 자리에서 보고 배우게 하셨습니다. 저는 성인이 되면 다른 삶을 살게 될 줄 알았습니다. 교회에서 나와 다른 다양한 사람들과 경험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항상 맛있는 요리를 하고 항상 자기가 맡은 구역을 청소하고 열심히 가르치고 아이들을 기다리고 재미있게 이야기하고 열심으로 기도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조용히 자리를 지키고 본당 입구에서 가장 먼저 반기고 설교를 통해 은혜를 전해주시고 모든 분들을 통해 배우고 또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에는 그런 사람들이 있구나가 아닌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저에게 사랑을 주신 고마운 분들입니다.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지만 힘들고 어려운 현실에 가려져 하나님의 약속이 보이지 않을 수 있지만 주님 약속 붙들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라, 주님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라는 가사처럼 하나님의 뜻과 시선이 있는 곳에 항상 제가 있기를 바랄 뿐이고 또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여러분이 저에게 주신 기다림과 사랑, 따뜻한 마음에 감동했습니다. 이 마음을 잘 간직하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변 사람들에게 베풀며 전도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신시내티 한인장로교회 교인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나의 가고 서는 것 주님 뜻에 있으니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뜻하신 그곳에 나 있기 원합니다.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살리니 연약한 내 영혼 통하여 일하소서. 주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 오 주님 나를 이끄소서.